자, 이번에 관계사절로 만들고 주격, 소유격, 목적격 표시하시오. 자, 여기에서 her 소유격이죠? whose로 바꾸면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게 이쪽으로 붙이는 게 아니라 요 말이 일로 가야 돼요. 나는 의사인 친구가 있다. 그래서 friend, friend 얘가 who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그래서 의사인 친구를 가지고 있다. 요거를 바꿔서 쓰면 되게 이상해져요. 그래서 그 친구는 내가 가진 의사이다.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 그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로 가야 되고요. 요게 바뀐. 이게 목적어니까 whom 쓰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목적격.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그 책의 소유격이죠? 그러니까 whose cover 이렇게 할 수도 있고 of which. 그때는 이제 the가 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the cover가 of which보다 이렇게 앞쪽으로 나갈 수도 있죠. 요건 좀 어려울 것 같아. 자, 여기는 주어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격 who로 바꿔야죠. 자, 여기에는 사람이니까 of which. of which는 사물한테만 쓰죠. 그죠? whose. 자, 여기에는 book. Book이 주어고요. deal with가 동사예요. 숙어. 숙어 동사예요. 그러니까 얘가 목적어. 그러니까 완전하니까 소유격 whose로 바꿔야 돼요. 그 책이 환경을 다루는 그 작가는 이렇게 이 어떤 작가가 책을 썼는데 그 책이 환경을 다루는 그러니까 그 작가가 한국을 방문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사람인데 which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who 써줘야 되겠고요. 물론 주격이죠. 주어가 없잖아. 자, 그 다음에 whose 뒤에는 관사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생략해주고. 자, 그 다음 여기는 뒤에 보니까 of의 yesterday는 of의 목적어가 아니에요. 여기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근데 who를 써도 who는 whom을 대신할 수 있죠? 자, 여기에서는 whose 다음에는 the를 쓰면 안 된다 그랬고요. 자, 여기에서 book이 이렇게 모든 표현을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끝나는데 내가 책을 빌린 소년 그렇게 <laughs> 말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whose book이잖아. 그 소년의 책이죠. 그러니까 얘가 일로 이동해야 돼요. 자, 여기 완전 이 형식 완전하죠. 그러니까 주격이 아니라 주어는 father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whose 소유격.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수동태 완전이에요. 수동태는 뒤에 목적어가 나올 리가 없겠죠. 삼형식 수동태에서. 자, 그래서 그 본점이 한국에 위치한 회사는 that이 아니라 whose. That은 whose를 대신할 수, 소유격을 대신할 수 없다 그랬어요. 자, 이건 맞았고요. 자, 우리는 그 부분들을 조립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주 기능은 요거는 소유격인데 요 붙어 있는 걸 앞쪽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얘가 주어예요. The main function.
단수지, 단수. 근데 그러니까 purify가 아니라 purifies. 단수니까 3인칭 단수 형태로 바꿨죠?